예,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이전 단계를 한번 전체 리뷰를 좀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 단계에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좀 공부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은 lean startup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build up하고 그다음에 제품을 만든 다음에 측정하고 measure, 그 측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학습하고 다시 아이디어를 내고, 이게 lean startup 프로세스인데요. 이거를 계속 반복한다는 것이 핵심 이슈이죠. 어, 이 책의 출발점은 이 아이디어를 내는 것부터 아이디어를 구축하는 이 프로세스의 사이에 뭔가 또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idea verification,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절차. 그러니까 제가 이런 창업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검증하는 프로세스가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idea verification이 끝나면 이 idea verification 동안에 어, 이걸 어떤 플랜을 갖고 해야 될지를 네 단계에 걸쳐서 설명해 놨고요. 이 과정이 끝나면 이제 첫 번째 customer problem fit. 우리가 이 책에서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앞서서 customer problem fit, 이 고객에게는 이런 문제가 있는지 한번 검증해 보는 절차죠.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게 이 다시 일에 가설을 먼저 세웁니다. 그 가설이 제대로 맞는지, 이 가설이 어, 어, 명확한지를 검증을 하고요. 이 과정을 거친 것이 이제 customer problem fit 단계고요. 그럼 고객에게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게 검증되면 다음 단계인, 아 그러면 이 제품 어, 이, 이런 제품이 우리가 이 이거 잘 오타라고 말씀하면 되는데 이 problem solution fit입니다. 이 요 오타네요. 프로, product이 아니라 problem입니다. 이 problem이 이 솔루션이 맞는지 fit해 보겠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내 이 솔루션이 맞는지 확인해 보는 절차를 살펴보는 게 이제 지난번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유엑스 디자인, 그다음에 프로토타입 어떻게 만들고 뭐 이런 것들 얘기를 어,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오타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야 될 핵심 이슈 이야기는 그러면 그 이제는 엠브이피, 어, prototyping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prototyping을 기반으로서 이 제품이 실제 마켓에 얼마나 잘 맞을지 fit하는지 보겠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생각해 보시면 customer problem fit, 이 고객에게는 이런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절차, 그다음에 problem solution fit, 이 문제는 이런 해법이 적절한지 확인해 보는 절차, 마지막에는 우리가 생각한 이 제품이 시장에 진출했을 때 제대로 잘 어, 통하겠는가를 물어보는 것이 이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했지만 엠브이피를 통해서 어, 엠브이피를 통해서 우리가 학습해야 될 게 많은데요. 요 단계가 이제 첫 번째 어, 단계이고요. 이거를 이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엠브이피를 뭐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엠브이피. 예, 엠브이피를 왜 대부분 왜 하느냐? 사람들이 엠브이피를 또 만들, 많이 만듭니다. 이제 하도 중요한 게 엠브이피를 만드는데, 그 엠브이피 만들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 현재 시작했던 이 고객의 문제점, 이슈라고 했잖아요. 고객의 문제점에서 출발해서 이 고객의 문제점이 있는지 검증하는 도구로 엠브이피를 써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 솔루션, 해법이 제대로 맞는 것인지 검증하는 단계로 이 엠브이피를 써보자는 것입니다. 따라서 먼저 첫 번째, 이 고객의 문제에 대한 validation, 그러니까 검증이 없이, 명확한 검증이 없이 엠브이피 많으면 엠브이피를 만들잖아요. 그럼 뭐가 되냐면 시간과 자원을 낭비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어, 우리가 이제 창업자들 입장에서는 뭐 prototyping 만들고 엠브이피 만들어서 고객 테스트 해봅시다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그냥 만든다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고객의 문제를 푼다는 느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 일단 만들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 startup이 실패하는 이유 중에 대부분의 이유 중에 뭐냐면 그 엠브이피 만들어요. 만드는데 그냥 만든다는, 그냥 고객 문제가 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다음에 그 고객 문제를 풀려고 해법이 우리가 제시하는 이 방법이 맞는지 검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 보면 그냥 아이디어 기반으로 엠브이피 만들면 시간 낭비한다는 것입니다. 시간. 그러니까 아, 요 제품 어떨까? 그러니까 아, 요 제품 통하지 않을까? 그냥 뭐 만들어 보는 거죠. 고객의 문제를 기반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만들어 봐서 이게 되지 않을까? 라고 하면 내가, 내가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 제품 만들어 보면 뭐 통용되지 않을까? 라고 딱 던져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니야? 그럼 또 다른 거 만들어 보고 또 다른 거 만들고. 그러니까 이러다 은근히 뭐 그러다가 이제 얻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얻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시간 낭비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정확하게 써 있네요. Making an 엠브이피 people don't want. 고객들이 원하지 않는, 원하는 것이 아닌 엠브이피를 만드는 것은 뭐 하는 거랑 똑같다? 시간 낭비하는 거와 똑같다. 그러니까 창업자들이 뭐 낭비하는 거랑 똑같다. 뭐 이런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창업, 린 startup을 잘못 이끄는 것 중 가장 많은 것은 뭐냐면 엠브이피 제품, 그러니까 엠브이피 제품을 만드는데 뭐 안 하고 고객의 문제와 해법을 검증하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만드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이랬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창업자가 첫 번째 product market fit에서 첫 번째 작업은 뭐냐면 음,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 다시 한번 봐야 된다는 것이죠. 확인하는. 어? 검증하는 프로세스 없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누구한테, 누구한테 하냐? 이게 될 수 있으면 prototyping 만들어서 고객한테서 검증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급적이면 실제 제품인 것처럼 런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고객한테 피드백 얻은 것들을 데이터로 수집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이 어, product market fit의 핵심이에요. 핵심. 이런 작업들을 반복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MVP 제품을 내서 보여준 것은 철저히 어, 고객이 갖고 있는 문제를 인지 확인해, 문제, 그 문제인지 확인하는 거고, 예, 그 문제를 해결할 솔루션으로 우리가 제시한 이 제품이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죠. 따라서 핵심은 이겁니다. You have built something people want. 고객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었느냐, 이것들을 확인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이죠. 자, 따라서 이제는 우리 앞서서는 이제 plan A를 세우고 customer problem fit 보고 그다음에 계속 오타가 계속 나네요. 예. Problem solution fit 이거 계속 본 다음에 핵심은 다음 단계 핵심은 엠브이피를 만들고 출시해서 release하는 게 보여주는 것, 출시해서 보여주는 것이 핵심이고 이 보여줘서 뭐 해야 돼요? 고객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테스트 해보라 이거. Verify with data. 데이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라. 뭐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단계 iteration cycle은 뭐냐면 이 product market fit 하는 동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제품이 고객 그러니까 시장에서 딱 먹히는 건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사이클을 iteration cycle 계속 반복해서 수행해라. 이게 이제 핵심이라는 얘기죠. 자, 마크 앤더슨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 마크 앤더슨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 예. 그 엠브이피를 하지 않고 아니 PMF, PMF 그러니까 뭐 product market fit 하는 그 절차 없으면 그게 사실 뭐와 똑같느냐? 고객들이 이 공격적으로 aggressive, aggressive는 공격적으로. 그러니까 고객이 MVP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이거 소위 product market fit 이런 과정들이 없으면 고객들이 딱 그걸 보고 아, 막 구전 효과를 아, 이거 빨리 이거 써보면 좋겠다. 이 제품이 나온대. 뭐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이제 홍보 마케팅 비용으로 가지고 막 홍보하는 상황, 상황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MVP 제품을 잘 만들어서 고객 반응 보면 야, 야 이런 제품이 곧 출시한대라고 해서 고객이 막 구전 효과, 막 word of mouth, 예, 구전 효과죠. 구전 효과를 막 이렇게 해서 막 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product market fit을 통해서 이것이 분명히지만 customer가 우리가 만들자마자 제품 하자마자 막 물건을 사려고 온다는 얘기죠.
따라서 어떻게 보면 그 린 startup의 이 엠브이피를 제대로 설, 잘 만들어서 홍보하고 뭐 이러면은 제대로는 뭐, 뭐 마케팅 홍보 비용이 별 필요 없이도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초기에 이 고객, 사용했던 고객들이 많아질수록 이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스태프와 그 신문 기자가 돼갖고 더 이렇게 고용한 것처럼 활동하면서 이야기해 줄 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죠. 어, Y Combinator, 그 미국의 최대 그 창업자를 길러내는 이 Y Combinator의 어, 폴 그램이 이렇게 얘기했죠. 고객이 원하는 것을 만들어라. 이 내내 했던 얘기예요. 그럼 어, 뭐 한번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보면 엠브이피가 뭐냐 이거죠. 엠브이피. 이 뒤에 보면 이제 깡통에 선을 연결한 요게 있죠. 이게 보면 어떻게 보면 유선 전화의 시초네요. 네, 우리 어렸을 때 종이컵에다가 이게 선 꼽아갖고 이렇게 뒤에서 보면서 어, 무전기처럼 썼잖아요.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무선 전화의 시초이죠. 엠브이피는 실제 가동이 돼야 되는 건데 여기 엠브이피를 영어 약어로는 Minimum Viable Product. Minimum은 최소 기능이야. 미니멈. 최소만 담아라. 담을 것만 담자라는 게 minimum이고 viable은 근데 사용 가능한. 그러니까 최소 기능만 했다고 작동 안 되는 것이 아니고 진짜 작동돼야 된다는 것이고 viable은 어, 잘, 진짜 실제로 실제 기능을 대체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라는 거죠. 그래서 엠브이피는 Minimum Viable Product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좀 더 쪼개서 생각하면 minimum product라는 얘기가 뭐냐면 진짜로 원하는 것의 핵심, 핵심 기능만 담아놓은 게 minimum이라는 얘기고 viable은 뭐냐면 아 이게 돈을 진짜 지불할 어? 어, 낼 만큼 정도의 실제 돌아갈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따라서 엠브이피 제품의 좋은 것은 뭐냐면 실제 창업자한테 좋은 건데 최소 기능을 담지만 돈까지 지불했어도 살 용의가 있을 정도로 만든 그게 이제 엠브이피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린 startup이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면 린 startup은 어, 초창기 새로운 아이디어나 컨셉을 빨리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인데요. Iterate, iterate는 반복 순환한다는 뜻이죠. 순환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build, measure, run의 사이클을 순환한다. build, 만들고 measure, 만든 걸 사용하면서 평가하잖아, 측정하잖아요. 그 측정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돌린다는 것이 린 startup 핵심 개념인데 이때 만들어서 measure, 측정하는, 평가 측정하는 거의 대상자가 customer죠. Customer. 철저히 고, customer의 고객의 피드백을 들어서 내 제품이 어, 뭐가 문제인지 그 고객의 욕구를 담아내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그럼 이 사이클을 보면서 철저히 뭘 하냐? Hypothesis. 어, 당신이 갖고 있던 가정. 고객에게 이러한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이러한 해법이 좋을 것입니다. 라는 것들을 검증하는 도구로서 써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린 startup 방법론을 잘 쓰면 고객의 어, 창업자 입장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제대로 된 이 우리 제품이 시장에 먹힐 수 있는지, 어, product market fit이라는 것은 우리가 제품이 딱 시장에 딱 적합하게 맞을지를 알게 되는데 언제? Before burning up all your old resource. 그러니까 당신의 자원들을 투여하기 전에, 그러니까 본격적인 자본금 모아놓은 걸 투여하거나 투자금을 여기다 들어대거나 인력이 막 다 들어가거나 이러기 전에 테스트가 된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많은 창업자들이 그 고객 반응인지 테스트하다가 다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돈이 들어가고 진짜로 자원이 투여되고 진짜로 시간이 몰입해야 될 것은 엠브이피 검증이 끝난 이후에 몰입을 해야 그 효과가 나오는데 그 전에 여러 가지 것도 테스트 검증한다고 모든 돈 쓰고 그러면 정작 고객과 승부를 낼 때는 자금이 부족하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릭 라이스가 이제 린 startup의 유명한 베스트셀러 책을 썼죠. 바로 왼쪽에 있는 책이 그 책인데요. 엠브이피는 뭐다? 최소 기능을 담은 제품이다. 그게 처음에 시장에 진출할 때 쓰는 최, 최 조그마한 기능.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최소 기능을 담고 있지만 이게 팔릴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어떤 도구로 쓰느냐? 철저히 당신이 갖고 있는 가정을 validate, 검증하는 도구로 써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링크드인, 우리나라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개인의 이력을 담아서 이걸 가지고 어, 소위 말하는 recruiting, 회사 취업할 때 쓰고 아니면 새로운 인재를 영입할 때 도구로 쓰는 게 링크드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써요. 네, 링크드인의 창업자 호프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엠브이피를 딱 가져왔을 때 어, embarrassed는 뭐냐면 창피한, 쪽팔리다는 표현, 쪽팔리. 그러니까 엠브이피 제품을 딱 만들었을 때 네가 창피함을 느끼, 느끼지 않으면 너무 늦게 만든 거라는 거예요. 늦게. 그게 무슨 뜻이냐? 엠브이피 만든 제품은 이게 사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창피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유, 요, 요거 갖고 만들어서 내면은 아유, 창피한데 그래도 제대로 된 거 갖춰야지라고 하면 늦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피할 가-, 창피할 어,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아, 이 제품 사람들이 허접하다고 뭐라고 할 텐데 그 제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사람이 가면을 썼잖아요. 이게 아, 썼죠. 왜냐면 이 제품을 내갖고 창피해갖고 얼굴을 가리는 거죠. 그러니까 엠브이피 제품을 내면 내가 스스로 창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뭐, 무슨 장점이 있어요? 아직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빨리 보내볼 수 있잖아요. 빨리 뭐라도 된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렇지만 엠브이피 제품이 본격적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대량 홍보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고객의 반응을 볼 정도, 그리고 고객에게 돈을 진짜 내는가 볼 정도로 확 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잘 못 만들었으니까, 최소 기능을 마-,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당연히 창피하죠. 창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창피한 그 제품을 내서 검증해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브이피를 만들었을 때 창피함을 느끼, 느낄 만한 그 정도의 제품을 빠서 바로 이렇게 출시해서 보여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습 문제가 나와 있는데 저희가 뭐 실제 연습 문제를 다루지는 않을 거지만 이 샘플 exercise를 한번 보는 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On demand 레스토랑을 지금 운영하려고 그래요. 뭐냐면 테이크아웃을 전문적으로 서비스를 해주는 그 on demand 서비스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때 어떤 엠브이피를 하는 게 좋을까? landing page, 그 웹사이트 같은 걸 만들어서 한번 해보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 테이크아웃 서비스를 받기 사실 고, 고객 입장에서는 물, 어디 식당에서 물건, 그러니까 저 식당을 우리 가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우리 집에서 먹고 싶은데 그 그거를 좀 픽업을 해 오려고 그래요. 근데 픽업하는 게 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뭐 바쁠 때 아니면 손님이 오, 오는데 나한테 그걸 픽업해 올 시간이 없어. 뭐 그, 뭐 우리나라는 지금 배달의 민족 이런 게 있지만 배달의 민족이라는 서비스가 생긴 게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니까 그전 이야기입니다. 그전 이야기. 아, 픽업하려니까 그게 고통스러워. 근데 그 레스토랑에서 식당에서 이 배달 서비스를 해주면 좋을 텐데 배달 서비스를 안 해줘. 근데 저기서는 뭐 배달 물건을 픽업해오고 먹고 싶어요. 이 이거 이런 문제가 있고 이거에 대한 타겟 고객은 뭐냐면 집에서 테이크아웃 메뉴를 갖고 싶은데 근데 이거를 갖고 오기에는 너무 이렇게 레스토랑이 좀 거리도 좀 있고 뭐 그래서 좀 갖고 오기 쉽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때 핵심 고객 value proposition이 이런 거죠. 아, 레스토랑에서 어, 배달은 할 수 없지만 테이크아웃 메뉴를 개발한 그거를 배달해 주는 것들을 어, 꼭 value proposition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솔루션 이름을 on demand web service에서 웹으로 이렇게 어, 주문을 딱 넣으면 그걸 가지고 delivery, 그러니까 배달만 대행해 주는, 그러니까 우리의 그 배달의 민족과 거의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 제시하는 거죠. 이거 얼마나 이걸 배달 많이 왔는가라는 거고, 어, 경쟁자가 있느냐? 뭐 지금은 당연히 많지만 그 당시 초창기에는 이 책이 나왔을 때에도 이런 배달 서비스가 어, 특별히 일본 같은 경우는 많이 없었기 때문에 뭐 당연히 뭐 별로 없겠죠. 웹사이트와 블로그를 통해서 하겠다. 그래서 보니까 한번 배달할 때마다 팔 달러, 유에스 달러 팔 달러 받겠다. 어이구, 한 돈만 원 받겠다는 거죠. 어, 배달료 돈만 원이면 되게 비싼데 아마 뭐 일본의 상황을 볼 때, 미국의 상황을 볼 때 충분히 이 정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 이거를 갖고 이제 우리가 lean canvas를 작성을 했어요. 이름은 뭐냐면 food delivery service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객은 테이크아웃 서비스를 원하는 사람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솔루션은 한 번 delivery 할 때, 한 번 배달할 때 팔 달러 받는 걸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은 고객들이 테이크아웃 메뉴를 개발을 했어요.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단 이거를 서비스는 안 해줘. 그 레스토랑에서는 배달 서비스는 해주지 않아. 이걸 어떻게 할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처음에 엠브이피 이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서비스 작동 안 돼 그냥 대충 만들었어요. 근데 잘 보면 어떻게 했냐? 이 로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가격표 여기 만들어 놓고 요거 주문하고 싶으면 전화할 수 있도록 call to action, 전화를 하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만들었어. 전화도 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 메뉴 고르고 전화하고 그럼 배달해주겠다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도 안 된 거야. 온라인도 되지 않고 그냥 전화만 하면 걸릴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메뉴판 여러 가지 만들었죠. 메뉴 피디에프 파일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누르면 레스토랑 다시 이제 주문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메뉴 어 먼저 레스토랑을 고르고 여기서 어떤 메뉴 골라서 전화하면 좀 배달해주겠다 이 서비스를 한 거예요. 근데 잘 봐요. 이것도 그냥 피디에프 파일로 그냥 만들어 버렸어. 어, 그냥 홈페이지가 홈페이지인 게 아니라 그냥 빈 껍데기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요거 만드는데 얼마 걸렸냐? 한 시간 걸렸다고 돼 있습니다. 한 시간. 이게 도대시라는 서비스인데 도대시라는 서비스가 이 랜딩 페이지, 홈페이지 만드는데 딱 한 시간 걸렸다. 한 시간. 그리고 출시했어요. 그리고 이게 고객 반응을 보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인터넷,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그 전화 주, 주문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렇게 만들 수 없으면 한 시간 내는 그런 결제를 할 수가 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메뉴 리스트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레스토랑과 메뉴 리스트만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어, 클릭하면 전화만 할 수 있도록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 시간 동안 그걸 만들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생겼는가 봤죠. 그러니까 이걸로 테스트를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연 여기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해놨는데도 customer가 진짜 이거 고객을 받는 레스토랑에 이게 연결해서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 온라인으로 주문한 사람이 있을까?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다 일본 사람, 세 사람이네요. 그때 진짜로 그 다음 날부터 전화가 왔다는 겁니다. 전화가. 그러면서 왔다는 거죠. 신기한 거죠. 한 시간 만에 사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초창기에 어떻게 했느냐? 그러면 이게 이 배달 서비스가 되도록 하니까 누가 배달했겠어요? 이 창업한 사람들이 그냥 자기들이 스스로 어, 식당에서 주문해갖고 물건 받아다가 그걸 갖다 준 거예요. 그냥 갖다 준 거죠. 자기들이 스스로 품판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뭐 시스템으로 온라인 시스템으로 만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껍데기 있고 그 뒷단에서 뭐가 바쁘게 되냐, 사람이 수족이 그냥 힘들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근데 왜 이걸 해요? 아니 진짜로 이게 이런 걸 만들었다고 주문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만든 거예요. 자, 한 번 배달할 때 팔 달러 판다 그랬죠. 돈 많은 판다 그랬죠. 그러면 프라-, 그 가격표 달아놓고 그다음에 실, 실제로 어, 이 물건을 레스토랑에서 받아다가 고객한테 갖다 주면서 가서 뭘 하냐면 피드백을 들어본 거예요, 고객. 아, 이거 받으면서 뭐가 불편하셨어요? 어떤 느낌이 좋았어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계속 업데이트, version up을 하는 거죠. 계속 version up. 자, 그래서 최종 고객한테, 그다음에 공급업자한테 직접 배달하면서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으고 모으고 하면서 다음 next 엠브이피 제품들을 만들고 만들고 만들고서 업데이트가 됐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자, 한번 이제 대충 살펴봤죠. 이 정도까지 내용들을